재난지원금을 다음과 같이 지급키로
지급키로 지급키로.
결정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주시청 총무과 이세범 주무관입니다. 저희 나주시에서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오늘 한번 재난지원금을 신청부터 수령까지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난지원금 신청 어렵지 않아요. 지급 대상과 신청 자격은 이쪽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지금 함께 저랑 신청하러 가보실까요? 고고!
신청서 작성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준비성이 철저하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써왔습니다. 상품권 수령은 각 읍면동마다 지정 농협이 다르니 꼭 확인하셔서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저도 드디어 상품권을 받으러 왔습니다. <laughs> 한번 여러분들도 상품권 수령증을 잘 챙기셔가지고 지정 농협에 가셔서 받으시면 돼요. 저도 여기 온 김에 한번 직접 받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줄이 좀 많이 서 있네요. <laughs> 발열 체크하고. 주사님은 신청하셨어요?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언제 하실 거예요?
해야죠. 이거 보고 배워서 해야죠.
<laughs> 잘 보고 배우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십만 원씩 들어있고요. 이십만 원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령을 했고요. 제가 한번 맞는지 세어보겠습니다. 오만 원, 오만 원 해서 총 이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laughs>
재난지원금 받은 거 어디다 쓰실 거예요?
어, 어렵게 받은 돈인 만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소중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커피 한 잔 하러 가실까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혹시 나주사랑 상품권 사용 가능할까요?
네, 사용 가능하세요.
오늘 나주시 긴급재난지원금을 제가 직접 신청부터 수령까지 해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아래로 문의주세요. 그럼 전 이만 남은 지원금 쓰러 가볼게요. 안녕! 어색, 어색. <laughs> 나 못해, 이제.